Ethics itself, 이 윤리학 그 자신이요. Is not primarily concerned with. 자, 무엇과 관련이 있다 혹은 관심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윤리학은요, 무엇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다. Be concerned with something 하면은 무엇에 관심이 있다 혹은 무엇과 관련이 되다. 둘 중 하나예요. 주로 무엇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냐? Description of moral systems of different societies. 다른 사회의 도덕적인 체계의 묘사 혹은 서술, 설명 이런 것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주로. 자, 그 일은요. 자, 그 일은요. 자, 그리고 컴마 컴마 나왔죠? 컴마 컴마 제끼니까 일단은 동사 나오네요. 그 일은 바로 것입니다. 누구를 위한 것이야? Anthropology or sociology. 인류학이라든지 사회학을 위한 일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컴마 컴마는 앞에 있는 것에 대한 부연 설명이잖아. 자, 무엇인데? Which remains on the level of description. 자, 우리 remain 한 다음에 전치사 나왔네요. 그럼 이거 뭐야? 전치사 한 상태로 남아있다죠. 어떤 상태로 남아있어? 수준. 어떤 우리 description, 묘사, 기술. 기술이라고 사실 많이 합니다. 기술, 기술적으로 표현하다. 테크닉이 아니라 뭔가를 기술한다 이거 있죠. 기술의 수준으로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 일은 그것은 누구를 위한 일이야? 바로 인류학과 사회학을 위한 일이지 윤리학을 위한 일은 아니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윤리학과 이제 나머지 걸 비교하고 있는데 반대로 자, 대조적으로 윤리학은요. 와, 이제 윤리학이 주제구나. 윤리학은 무엇을 다룹니까? 뭘 다뤄요? Justification of moral principles. 어떤 도덕적인 원칙이죠. 이 도덕적 원칙에 justification 하면 우리 정당화. 요것을 다룹니다. 자, 그런데 or with the impossibility of such a justification. 이걸 다루거나 혹은 또 뭘 다룹니까? 자, 우리 with, with 이렇게 여러분들 병렬로 볼 수 있겠죠? 요걸 다루거나 혹은 무엇을 다룹니까? 불가능성. 그러한 정당화의 불가능성을 다룬다 이거예요. 어떤 도덕적 원칙이 정당한지 혹은 정당할 수 없는지 요것을 다룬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ethics는요. 자, 우리 take note of 하면은 무언가를 주목하다예요. 무엇을 주목해야 됩니까? The variations in moral systems. 이 도덕 체계에서의 어떤 variation이라고 하면은 변이죠, 변이. 다양함. 이런 것들에 주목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야? Because it has often been claimed that. 아, it이 나오고 저 뒤에 that이 나왔네요. 그렇다면은 주어가 동사한다고 종종 주장되어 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누가 뭐 한다고 주장되어 온 거야? 자, 그런데 자, this variety shows. 자, 이러한 다양성이 보여준대요. 뭘 보여줘? 이 다양성이라고 하는 게 어디서 왔어요? 여기서 온 거죠. 도덕 체계의 다양성. 이러한 도덕 체계의 다양성이 뭘 보여준다는 거야? 도덕이라는 것은 단순히 무엇의 문제다? What is customary? 우리 customary 하면 뭐야? 우리 custom이 뭐니? 관습이잖아. 관습, custom. 착각하면 안 되는 게 custom에 S 붙어서 customs 하면 이건 세관이에요. 세관. 세관. 공항에 들어올 때 이렇게 세관 신고하세요. 이런 세관. 밀수한 거 없죠? 뭐 이런 거. 자, 그렇다면은 자, 이러한 다양성이 보여주는 게 뭐냐? 도덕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무엇의? 관습적인 것이죠. 관습적인 것의 문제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도덕이라는 것이. 자, 그러고 나서 우리 근데 and 나오고 대시 또 나왔네. 아, 1번 that 2번 that이겠죠. 어, 미안해. 1번 that이 아니죠. Sorry. 요거 여기랑 연결되죠? 자, 주어가 맥락상, 맥락을 봐야 되니까 이런 거는. 주어가 동사하고 그러므로 주어가 동사한다고 보여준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므로 여기가 이제 1번 show that이고 그 다음에 그것이 그러므로 어떠하다? 빈칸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것이 주장되어 왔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지금 굉장히 문장이 복잡한데 구조를 좀 다시 보여줄게요. 간단하게. 뭐 어려운 구조는 아닙니다.
자, 다시 보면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리학이라는 것은 어떤 도덕 체계의 어떤 그 다양함 이런 것에 좀 신경을 써야 돼. 근데 그 이유가 뭐야? 요것이 주장되어 왔기 때문이다 이거죠. 이게 주장된 거의 내용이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주장된 바로 의하면은 이러한 다양성, 도덕 체계의 다양성이 보여주기 때문이야. 근데 보여주는 것의 내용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 첫 번째로는 도덕이라는 것은 단순히 관습적인 것의 문제이고 그러므로 이 도덕이라는 것은 어떻다? 빈칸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보여준다라고 주장이 되어 왔기 때문에 어쨌거나 주목을 해야 된다. 원인과 결과잖아요. 밑에 것을 다양성이 보여주기 때문에 윤리가 이런 다양성에 주목을 해야 된대요. 그렇다면 그게 뭔지는 according to this view 이걸 보면 알 수 있겠죠. 이런 견해에 따르면은 어떠한 도덕적 원칙도 can be valid, 타당할 수 없어. 무엇만 빼고, 뒤에 것만 빼고, except in the societies. 사회. 근데 어떤 사회야? It is held. 그것이 가져진 사회에서만 제외하고는 어떠한 도덕 원칙도 타당할 수가 없대요. 이게 무슨 말이야? Words such as good and bad, 좋고 나쁘고 하는 그런 말이 just mean, 의미한다는 거야. 뭘 의미하냐면은 자, it is claimed. 자, 그것이 주장하는 바로는. 자, 요거 이제 어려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자, 얘들아 이거 별표 쳐볼래? 우리 주어가 동사한다 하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접속사 that을 가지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뭐 it is claimed라든지 아니면 뭐 I think라든지 뭐 he thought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이게 사실 원래는 문장이 it is claimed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어야 됐어요. I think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나 he thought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나. 이해되시나요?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접속사의 구조를 쓰기 싫어서 이 안에다가 컴마 컴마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제끼시면 되겠죠. 혹은 그냥 마지막에 아, 그렇다라고 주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주어 동사 사이에도 나올 수 있고요. 어디든지 그냥 끼어 들어갈 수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다면은 이 좋고 나쁘고와 같은 단어들이 단지 의미한다는 거예요. 자, 무엇을요? 이 두 가지를요. 자, 우리 이렇게 인용구가 나오면 이거 하나의 덩어리죠. 그래서 1 혹은 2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Approved in my society. 우리 사회에서는 이거 인정돼. 우리 사회에서는 이게 인정되지 않아를 의미할 뿐이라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는.
And 그리고 so 자, so to search for, 그래서 to search for an objective, 자, 어떤 객관적이거나 혹은 합리적으로 정당화 가능한 그런 ethics를, 자, 이것도 지금 컴마 컴마죠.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잖아. 객관적인 어떤 ethics를 찾는 것은 찾는 것이죠. 자, 여기서 so는 이제 새로운 문장 나온 거고. 그래서 객관적인 윤리를 찾는 것이란 결국엔 무엇이다? 사실 허구를 찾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관점에 따르면은 어떠한 도덕 원칙도 그 사회를 제외하고서는 타당하지 않다. 자, 이거 무엇을 어떠한 것도 무엇을 제외하고는 무엇하지 않다. 이중부정이죠. 그럼 뭐야, 결국에는 요것만이 타당하다. 즉 도덕 원칙들은 자기 사회에서만 통한다 이거잖아. 이해되시나요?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요 빈칸 다음에 있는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근거인데 위에서 얘기한 이런 관점에 따르면은 어떠한 도덕적인 원칙들도 타당할 수 없어요. 무엇을 제외하고는? 자기 그 사회에서만, 사회에서를 제외하고는. 어떤 사회야? 그 도덕이 가져진 사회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되겠죠. 이게 도덕이잖아. 이해되시나요? 어떠한 누구도 무엇을 제외하고 무엇을 할 수 없어. 이 얘기는 즉슨 무엇만이 무엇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잖아. 이중부정이죠. 뭘 제외하고 뭐 할 수 없어. 어? 너를 제외한 어떤 누구도 내 마음을 뛰게 할 수 없어. 무슨 말이야? 아, 너만이 내 마음을 뛰게 할 수 있다 이거잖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도덕 원칙이 갖추어진, 가지고 있어진 그런 사회에서만 이 도덕이 통한다. 그래서 이 좋고 나쁨이라는 도덕에 기반한 그 말이 단지 무엇을 의미해요? 아, 우리 사회에서 통해. 우리 사회에서 인정된 것이야. 혹은 우리 사회에서 인정되지 않는 것이야 라는 것만 얘기를 하게 되고, 그래서 사실 이 객관적이고 혹은 합리적으로 정당화가 가능한 이 도덕을, 이 윤리를 찾는 것이란 결국엔 무엇을 찾는 것이에요? 바로 what is an illusion? illusion인 것, 즉 환상인 것을 찾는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요거에 맞는 답이 뭘까? 자, always relative to, relative to 한 뭐야? Related to. 무엇에 상대적인 거죠.
항상 특정 사회에 어떻게 돼 있어? 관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상대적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related to 하면 상대적인 그리고 무엇과 관련 있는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더 낫겠네요. 그래서 항상 특정한 사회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소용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볼 때 처음에 막 뭐, 아, 뭔 말인지 이해 잘 안 되겠네. 그렇지만 뒤를 보면은 사례를 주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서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